지난 10일이었습니다. 한미일 국방장관 회담에 이어서 얼마 전 또 12일에는 하와이에서 한미일 외교장관이 모였습니다. 이번 외교장관 회담에서 북한이 불안정을 야기하고 있다면서 한미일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고 하였습니다. 정말 한반도에서 평화를 위협하고 있는 건 누구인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말로만 평화를 떠들어대면서도 북을 대상으로 한 군사훈련을 지속하고 있죠. 지금도 북에 대응한다는 콥노스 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 공군과 해병대 2,500명, 일본 항공자위대와 호주 왕립공군 1,000명이 참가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공군도 수송기와 함께 인원을 파견하면서 동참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반도 전역에서 최첨단 무기를 동원해서 북을 대상으로 한 군사적 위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2018년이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관계의 정상화와 평화체제 구축을 약속한 바 있죠. 북한이 모라토리엄 선언으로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유예 조치를 하는 동안에도 미국에서는 북에 대한 군사적 위협을 멈추지 않고 온갖 대북 제재와 대북 적대 정책을 이어왔습니다. 지금 한반도에서의 군사적 긴장의 원인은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의 대북 제재와 군사훈련, 대북 적대 정책으로 미국이 군사적 긴장을 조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서욱 국방부 장관은요, 북한 미사일에 맞서 한미일 3국이 공조해야 한다고 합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적대 행위 중단을 약속하고도 미국과 함께 군사훈련을 벌이고 미국의 최첨단 무기들을 사들였습니다. 얼마 전 미국 스텔스 전투기 F-35A 40대가 모두 들어왔죠. 천문학적인 군비 증강으로 사들인 온갖 무기들을 깔아놓고 위협하면서 대화 테이블에 나오라고 하는 게 대화를 하자는 겁니까? 진정 대화를 원한다면 군사 위협을 중단하고 적대 정책부터 내려놔야 할 것입니다. 미국은 얼마 전 인도태평양 전략보고서를 공개하면서 중국의 도전을 최우선 과제로 강조하고 한미일 간 협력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는 데에 한미일 협력은 미국에게 절실할지언정 우리의 국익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미국의 중국 견제를 목적으로 하는 무기, 사드를 우리 땅에 들여놓으면서 우리는 군사적으로 중국의 공격 대상이 될 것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한일 관계 개선을 강조하니 문재인 정부는 과거사에 대한 해결은 미뤄둔 채 한일 협력에 망설임도 없이 나섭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문화유산 등재 추진도 말로는 일본에 항의라도 하는 척하지만 미국의 이익이 더 중요한 문재인 정부, 미국의 이익을 위해 한미일 협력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미국 주도의 군사훈련 콥노스에도 일본과 함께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작년에도 수차례 일본과 함께 군사훈련에 참가하며 실질적 군사협력을 경험한 바 있어서 이젠 거리낄 것 없이 북을 대상으로 한 훈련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적기지 공격 능력 확보를 위한 행보를 보이는 일본입니다. 자신의 무력을 방어가 아닌 공격과 침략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전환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과거사에 대한 반성 없이 군사 대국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과 군사 협력을 한다는 것은 일본의 군사 대국화를 인정해주고 그의 보조를 맞추는 꼴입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 민족을 무참히 짓밟았던 일본과 협력하여 같은 민족을 대상으로 군사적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까? 최근 한미일 국방회담, 외교회담을 이어가며 강화하고 있는 한미일 협력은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국익을 포기하고 민족의 자존심까지 내던져버리며 미국의 이익만을 위한 협력입니다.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초래하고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희생만을 강요하는 한미동맹 당장 중단해야 될 것입니다.